시청자 여러분, 현월TV 현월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개혁파 신앙 길라잡이 구원론에 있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성화의 특성과 그리고 수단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화라는 것은 이미 살펴본 대로 하나님의 사역인 동시에 어, 인간 편에서의 의식적, 자각적 행위를 수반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의 말씀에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하셨고, 십육 절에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즉 성도가 중생할 때 부여된 거룩한 성향이 더욱더 강화되어 점진적으로 견고해지는 것이 바로 성화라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화는 지상의 삶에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죽음과 부활의 시기에 궁극적으로 완성되는 내세적인 것이다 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삼십칠 문답에는 신자가 죽을 때 그리스도에게서 무슨 유익을 받습니까? 라고 묻고 어, 대답하기를, 신자는 죽을 때 그의 영혼이 완전히 거룩하게 되어 즉시 영광에 들어가고 그의 몸은 여전히 그리스도에게 연합되어 부활할 때까지 무덤에서 쉰다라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clears throat> 성화는 현세에 있어서는 불완전한 것이죠. 또한 전투의 연속 성상에 놓여 있는 것이다. 뭐 지난 시간에 이제 전쟁과 국지전 이야기를 했는데, 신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에서는 이미 승리한 상태지만 여러 가지 이제 국지전적인 여러 가지 진흙탕 싸움이 펼쳐지는 장소다. 이런 차원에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곧 성화의 과정이고 또한 동시에 치열한 진흙탕 싸움의 연속이다. 성화가 뭐라고요? 아, 즉 신앙생활이란 곧 성화의 과정이다 라고 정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어, 인간들의 어떤 우리들의 육체적 삶의 종말이 오는, 이것을 이제 종말론에서 공부를 하겠습니다만 개인적 종말론이라 그러죠. 어, 육체적인 삶의 종말이 오게 되면 완성이 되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궁극적으로 마지막 육체의 부활 때에 최종 완성되게 된다. 이것이 바로 우주적 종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고 분명히 말씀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또 하나 두, 다뤄야 될 것이 이제 특성에 이어서 바로 수단에 관한 것입니다. 성화의 수단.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다룰 것이 이제 완전 성화가 되겠는데요. 자, 성화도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당연한 것이죠. 구원의 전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 편에서 어떤 구원에 이르기 위한 어떤 노력, 즉 인간의 행위를 동반하게 되어 있는데 이 행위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생기는 열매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성도로 하여금 믿음, 즉 의지뿐만 아니라 행함이 있는 온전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뜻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신다. 자, 이것은 협력 사역이라고 부르지 않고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불러야 되는 거죠. 협력 사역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임, 신인 협력사를 믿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와 연합했으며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우리도 역사하게 되는 겁니다. 빌립보서 일 장 구 절로 십일 절의 말씀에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든 성도들을 능동적으로 활동하게 하시는데 내면적으로는 믿음을 통해서 그리고 외적으로는 바로 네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통상 일반적으로는 은혜의 방편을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말씀과 성례와 기도죠. 그러나 하나, 한 가지를 더 추가해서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 교회의 다섯 번째 기도 제목이 되기도 합니다. 첫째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성도의 성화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신앙의 근원이자 핵심이다. 성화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다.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신앙생활은 곧 성화의 과정이라고 하였습니다. 성화의 과정 가운데서 가장 근원이 되고 핵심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는 성례전입니다. 자, 눈에 보이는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세례와 성찬을 통하여서 성도는 날마다 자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례전은 많이 실시할수록 좋은 것이지요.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기도인데 기도와 더불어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다. 말씀을 상고하는 것이다. 자, 기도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위한 영적인 호흡이자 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기도조차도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을 두어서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와 언제나 말씀 상고는 함께 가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섭리적 지도다. 이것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지만, 왜냐? 우리의 삶이 전체가 하나님의 섭리로 되지 않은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자연 만물도 그렇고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섭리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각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그러나 각 성도들의 특성과 환경과 그들의 모든 것에 맞추어서 하나님은 다채로운 방식으로 성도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로 삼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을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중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새로운 피조물로서 성화되는 것은 오직 사람뿐이다. 예를 들어가지고 개가 어제까지만 해도 사납고 으르렁거리다가 이제 훈련사의 조련을 받고 나서 그 개가 바뀌었다고 해서 그 개가 성화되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개는 훈련에 의해서 바뀐 것뿐인 것이죠. 그러나 사람은 아무리 훈련하고 아무리 바뀌려고 인간의 노력을 통해서 한다고 할지라도 바뀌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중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새로운 피조물로 성화되는 것은 오직 뭐뿐이다? 사람뿐이다 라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그러므로 중생한 성도는 날마다 깨끗해지고 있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끝으로 이번 시간에 다루었던 성화의 특성, 성화의 수단에 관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성화에 대한 마지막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